먼저 하나님의 말씀 제가 봉독에 올린 다음에 말씀 나누겠습니다. 레위기서 19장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우리 화면에 있는 말씀을 합독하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아멘. 오늘 여기 여러분을 만나고 뵙고 나니까 이렇게 많은 성도님들이 기도자일에 왔다는 하는 것은 분명 감사하고 깨어있음의 증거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마음이 아픕니다. 우리나라가 오늘 3.1절 날 유관순 열사가 태극기를 흔들어야만 하는 세상이었습니다. 왜냐? 나라를 잃었기 때문이죠. 그 나이에는 공부를 하고 있어야 할 나이였습니다. 6.25가 닥치니까 학도병들이 책을 덮고 총을 들고 맨손으로 탱크와 맞서야 했습니다. 오늘 우리 이 자리가 역설적으로 나라를 위한 기도 모임이 아니라 이 나라 복음화와 영혼을 위한 기도 모임이었다면 제가 더 마음이 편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지금 이 지경이 되었습니다. 북한은 우리의 한 민족이지만은 6.25 동란을 일으킨 이후에 한시도 우리 남한에 대하여 적화야욕을 벌인 적이 없습니다. 언제까지? 그들의 목표를 이룰 때까지일 것입니다. 근데 남한의 적화 통일을 이루기 위해서 그들이 하는 일들은 백양백색일 것입니다. 어느 때는 땅굴을 파고, 어느 때는 연평도를 포격을 하고, 어느 때는 간첩을 내보내고, 어느 때는 웃음을 지으면서 평화회담을 하자고 하고, 어느 때는 컴퓨터 해킹을 할 것입니다. 그러나 목표는 한 가지이지요.
우리가 죽을 때까지, 이 나라가 자신들의 소유가 될 때까지 그 야욕을 버리지 않을 것 아닙니까? 원수 마귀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의 싸움은 정권을 향한 싸움도 아니고 눈에 보이는 싸움이 아닙니다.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고 정사와 권세를 쥐고 흔들어대는 원수 마귀와의 싸움입니다. 나라가 없으면 교회도 필요가 없습니다. 반대로 교회가 사라지면 나라가 나라꼴이 되지 않습니다. 북한이 그 증거입니다. 외국에 있는 자유 서방 국가들이 교회가 맥을 못 추고 있습니다. 그 결과 어떻습니까? 그 나라들은 지금 어떤 고통을 받고 있느냐 이 말입니다. 우리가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고 적을 잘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적이 이 시점에 무슨 짓을 하고 있는가, 그걸 알아야 우리가 대비를 제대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막스 레닌 공산주의 사상은 정치와 결탁을 하면 주체사상이 됩니다. 주체사상만 문제가 아니에요. 경제와 결탁을 하면 포퓰리즘, 퍼주기 경제정책이 됩니다. 젊은이들 일하지 않습니다. 일하면 바보라고 그래요. 실업급여 받고 사는 것이 지혜로운 것입니다. 그들의 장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나라가 언제부터 그렇게 됐습니까? 세 번째, 문화와 결탁을 하면 동성 결혼이 합법화됩니다. 차별금지법이 통과가 됩니다. 그로 인하여 이 나라는 암흑천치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 방영되는 영화, 아이들이 보고 있는 밤새껏 핸드폰으로 보고 있는 웹툰들 거의 다 귀신 문화, 음란 문화, 폭력 문화, 그리고 동성애 코드를 정착한 문화들입니다. 밤새껏 눈이 뻘겋게 아이들이 그걸 보고 학교에 가서는 절반이 엎드려 잡니다. 그러나 교사들이 제재를 못합니다. 왜냐? 학생 인권 조례 때문에. 애들의 자유를 침해한다고. 소지품 검사도 하지 못합니다. 담배를 먹는지 마약을 하고 있는지 가방에다가 책가방이 아니라 콘돔을 갖고 다니는지 알 길이 없습니다.
학생인권조례가 통과된 서울시, 경기 등등에 지난 5년간 우리 10대 여자아이들이 3,000명 이상 임신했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보도에 나오지도 않습니다. 이런 일들이 지금 이 세상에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한 세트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세트로. 공산주의만 문제가 아니고, 동성애만 문제가 아니고, 이슬람만 문제가 아니고, 학생인권조례만 문제가 아니고, 낙태만 문제가 아니고, 교회 탄압만 문제가 아닌 거예요. 이것이 한 목표를 향하여 지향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땅굴만 막으면 안 되지요. 간첩만 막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듯이 우리가 이 시대에 우리 모두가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피하리라. 여러분, 무엇이 무섭습니까? 마귀가 왜 무섭습니까? 우리를 대항하고 우리를 억제하는 세상의 권력이 무엇이 무섭습니까? 우리가 죽고자 하면 살 것이고 우리가 피하여 숨으면 이 세상은 마귀가 득세하는 암흑 천치가 될 것입니다. 모르드개 한 사람이 깨어나니까 온 이스라엘을 살릴 수 있었어요. 에스더 한 사람이 금식하고 들어가니까 원수 마귀는 손을 떼고 도망갔다 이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여기서 합심하여 기도하는 자리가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는 기도일 줄로 믿습니다. 형식적인 자리가 아니에요. 동원된 자리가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믿고 왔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시리라. 우리 힘으로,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계산으로, 우리의 얕은 전략과 지혜로 이룰 수 없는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루신다고 믿습니다. 6.25 남침이 있었을 때 북한이 서울을 3일 만에 집어삼키고 경기, 충북, 충남, 전라남북도, 경상도 언저리까지 다 먹어삼키고 들어올 때에 부산만 남았어요. 부산을 지키는 것이 낙동강 전투였습니다. 그때 버티고 지켰더니 인천 상륙작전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이 나라의 대반전을 이루신 것 같이 세계 지도를 펴놓고 보십시오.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영적으로 깨어있는 나라 민족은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에요. 이건 시대적 요청인 것이에요. 미국이 기독교 국가입니까? 아닙니다. 유럽이 기독교 국가입니까?
일본이 어떻게 우리가 일본을 믿습니까? 어디를 지금 여러분 어느 나라가 깨어있는 나라이단 말입니까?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니까요. 우리도 문제투성이에요. 우리도 문제가 많고 거룩하지 않아요. 한국교회 문제가 많습니다. 주의 종들이 문제가 많아요. 성도들이 문제가 많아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불완전하지만 단 한 가지 이유로, 무엇 때문에 우리나라가 교회가 있다는 이유로, 우리나라 교회들이 성경을 믿는 근본주의 신앙을 유지하고 있다는 그 하나의 희망으로 말미암아, 왜 유럽과 미국 교회가 포괄적 차별금지법 앞에 손들어버린지 아십니까? 성경을 부정했기 때문이에요. 동성애가 죄라고 말을 못했어요. 그러나 우리나라 강단에서는 아직 동성애를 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가 지나가기 전에 여기서 우리가 버티고 버텨서 대반전을 이루어서 이 나라에서 포괄적 차별금지법이라는 단어가 완전히 사라지는 그날까지, 동성애의 동자가 사라져버리는 그날까지, 학생인권조례의 학자까지 사라져버리는 그날까지 우리가 완전히 마귀를 멸해버리고 거룩한 신부가 되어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공중에서 맞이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나라는 반도체만 수출하면 안 돼요. 복음을 수출해야 됩니다. 성경책만 수출하는 나라가 되면 안 돼요. 우리나라는 세계 제1의 성경책 수출 국가입니다. 책만 팔면 안 되죠. 말씀을 팔아야지요. 복음을 수출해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차별금지법을 이겼다. 우리가 동성결혼 합법화를 이겼다. 우리가 낙태금지법을 다시 살려냈다. 이런 거룩한 문화들을 우리 코도 석자지만은 우리가 먼저 잘 다지고 거룩히 이겼다가 미국으로 다시 역수출하고, 우리가 영국에서 복음을 받아들였고 미국에서 그리고 서방 세계에서 복음을 받아들였지만 이제 그들이 아우성 치고 있습니다. 우리를 살려달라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정신을 차리고 우리 내부에 있는 적들과 이 나라에 들어온 어둠의 세력까지 먼저 완전히 승리한 후에 굳건하게 한 다음에 우리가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한 통속이라 그랬어요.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동성결혼이 세계 통과된 나라들의 전례를 따르면 5년에서 10년 안에 전부 통과됐습니다. 포괄적 차별금지법의 최종 목표는 동성결혼 합법화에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워낙 세기 때문에 그걸 먼저 말을 못 꺼내는 것 뿐이에요. 저는 묻고 싶어요.
2007년부터 노무현 정권에서 시작된 법무부를 통한 포괄적 차별금지법 입법 시도가 11차례 2020년까지 있었습니다. 그 안에 독소조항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가족 형태, 말이 가족 형태지 동성 가정도 허용해달라. 근친 가정도 허용해달라. 미국에서는 엄마하고 결혼하겠다는 미친놈이 있었습니다. 그거 허락해 줬습니다. 엄마를 사랑해서 결혼한답니다. 그래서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이것이 차별금지법에 통과된 미국입니다. 그것이 다양한 형태의 가족입니다. 인형하고 결혼하겠다는 브라질 여인이 있었습니다. 개하고 결혼하여 가정을 이룬 부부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형태의 가족, 그 다음에 성적 지향, 그리고 성적 성정체성에 대해서 이 세 가지 이유를 집어넣어가지고 그들도 떳떳하면 이렇게 말을 했어야 돼요. 동성 결혼 합법화 해주라. 동성 가정 이루겠다. 그리고 동성과 결혼을 하든지 짐승하고 그 짓을 하든지 수간이라고 집어넣어야지요. 근친상간이라고 넣어야지요. 그러나 국민정서에 반대에 부딪힐까 봐 교묘한 술책을 쓰고 있는 것이에요. 마귀의 이 용어 전술에 속아 넘어가면 안 됩니다. 성도들도 속아가지고 무지해가지고 성적 지향 그랬더니 성적에 따라서 차별하지 말자는데 무슨 문제가 있냐? 나는 말을 하고 싶지 않아. 가서 죽어라, 죽어. 응? 나만 동성애 안 하면 된대. 우리 자식만 안 그러면 된대. 여러분, 불났으면 우리 집도 곧 다 죽는 거예요. 이기적이고 무지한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렇게 되면 당연히 출산율이 떨어지겠지요. 우리나라 출산율은 작년에 23년에 몇 명이 태어났느냐? 2019년에 27만 명이 출생했어요. 근데 작년에 몇 명 출생했느냐? 23만 명 태어났습니다. 그럼 죽는 사람은 몇 사람이었냐? 36만 명 죽었어요. 작년에. 마이너스 13만 명이 됐습니다. 이제 이것이 꺾였어요. 출생률, 태어나는 사람보다 죽는 사람이 훨씬 더 많게 됐습니다. 이거 꺾여버린 이것은 다시 돌이키려면 수십 년 걸립니다. 이제 점점 가속이 붙을 거예요. 점점 이 나라는 인구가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인구가 줄어들으니까 내놓는 정책이 출산을 강화시키고 우리 젊은이들을 결혼을 시키고 가정을 이루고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그런 방향으로 가지 않고 마귀가 정치를 딱 잡아버리니까 무슨 짓이 나오느냐. 다문화 이민 정책 하자. 그래서 이민청 만들겠다고 합니다. 대통령은 내년부터 외국의 이민자 16만 5천 명을 받아들여서 침체되고 있는 경제를 활로를 찾겠다고 했습니다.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민정책 안에는 무슬림들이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이슬람은 그들의 교리가 절대로 공존이 불가능한 교리를 갖고 있어요. 이 나라의 3대 종파는, 3대 종교는 기독교, 불교, 가톨릭이잖아요. 근데 이 세 종교는 다투지는 않아요. 서로 서로 공존이 가능하다 이 말이죠. 간혹 가다가 오히려 기독교가 불교를 도발하지요. 중한테 가서 안수를 해버린다든지, 절간에 가가지고 불상에 목을 쳐버린다든지. 그래서 그렇지 지혜롭지 못한 자들의 일탈로 그리고 무너져라고 탑돌기를 해버리고. 근데 그들은 우리 교회 와서 돌지 않아요. 그러니까 공존이 가능하다 이 말이죠. 우리 학창시절 때 다 배운 것이 있었어요. 세계사 역사 속에서. 그건 뭐냐? 이슬람 교리는 코란과 칼이다. 한 손에는 코란, 한 손에는 칼. 그래서 믿을래 죽을래. 그때는 그런가 보다 했어요. 수십 년 전에 우리가 학교에서 배울 때. 근데 이게 무서운 소리인 거예요. 인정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지금 이 나라가 아직 잠잠한 이유는 교회가 왕성하고 정권이 정치를 잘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무슬림들이 인구가 아직 적어요. 우리나라 이민자가 공식적으로 약 250만 들어와 있어요. 근데 그중에 불법 체류자를 23만 명 정도 추측을 해요. 어디서 뭘 하는지 몰라요. 저는 쇄국 정책을 하자는 게 아니에요. 이 세계화 흐름 속에서 그렇게 할 수는 없겠지요. 단지 실리를 챙겨야 한다 이거예요. 우리가 살아야 남을 살릴 거 아닙니까? 우리 자국민이 차별을 받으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과거에 어떤 국가인권위원회 위원장이 불법 체류자 앞에 가서 시위를 하니까, 불법 체류자가 왜 시위를 합니까? 추방을 해야지.
근데 시위하고 있으니까 가서 무릎을 꿇고 그 사람의 말을 들어줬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나라입니까? 자존심이 뭉개지는 일 아니에요? 세계 경제 대국 10위권이라면서 국방력은 6위권이라면서 자존심은 꼴찌를 달리고 있는 거예요. 왜 이렇게 됐습니까? 우리가 무지해서 그렇습니다. 누군가 말을 해야 되지 않겠어요? 한국 기독교가 6.25 동란 끝나고 1950년대를 기점으로 1980년대 말까지 전성기를 달렸다고 나는 봐요. 깃발만 꽂으면, 십자가만 꽂으면 모여들은 때가 있었어요. 근데 90년대를 기점으로 꺾이기 시작했어요. 근데 우리가 과거의 부흥에 들떠가지고 우리가 취해가지고 어디로 가는지를 모르고 있었어요. 그 사이에 30년을 잃어버린 거예요. 우리가 만약에 30년 전부터 90년 초부터 우리가 깨어 일어나서 개인 신앙, 기복주의, 현세주의 신앙을 극복하고 애국주의 신앙을 가졌다면 왜 우리가 60년대부터 한국교회가 부흥했는지 아십니까? 그건 일제 압제에 항거했던 우리 애국투사들이 그리스도인이었고 6.25 동란 공산주의를 막아냈던 자들이 우리 깨어있는 성도들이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이걸 인정해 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저는 10대 때 예수를 믿었습니다마는 우리 어릴 적에 우리 어머니 모친 교회 안 다닐 때도 무슨 말을 했냐? 교회에 가라 그랬어요. 교회 가서 나쁠 것 없다. 교회 가면 좋은 거 배우고 교회에 가면 앞선 사람이 되는 것이었어요. 그 술에 취해가지고 우리가 몰랐어요. 그때부터 우리가 더 회개하고 그때부터 우리가 정신 차리고 애국에 대해서 이 민족에 그리고 국회에서 무슨 법이 진행이 되는지, 대통령은 누구를 뽑아야 되는지, 우리 지역사회 국회의원은 고무신 받아먹었다고 막걸리 대접받았다고 뽑을 일이 아니라 정말로 이 나라를 지킬 사람이 누구며 성경적으로 이 나라를 정치할 사람이 누군지 그때부터 알았더라면 이 나라가 여기까지는 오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라도 늦지 않았으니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대구에서는 할랄단지를 조성한다고 그러고 모스크를 건립하게 되고 그들은 치외법권을 만들어서 이 나라의 숫자가 점점점 많아지면 우리가 유럽과 같이 유럽의 자살, 프랑스의 자살이라는 책이 나올 정도로 유럽은 몸서리를 앓고 있습니다. 2011년 독일의 메르켈 총리, 그리고 당시 영국의 캐머런 총리, 그리고 프랑스 대통령 사르코지 대통령은 똑같은 말을 했어요. 우리의 이민정책은 실패했다. 근데 왜 실패한 이민정책을 바보같이 어리석게 이 나라가 가야 하냐 이 말입니다. 문제는 이것이에요. 우리가 왜 가만히 있냐 이 말이에요.
이걸 알면 기도하고 우리가 행동해야 되지 않냐 이 말입니다. 왜 다른 건 우리가 흥분하면서 조금이라도 내 이득에 침해가 되고 내 자녀들이 불이익을 당하면 눈에 불을 켜고 덤벼들면서 정작 이 나라에 위기가 닥치고 어려움이 닥칠 때 우리는 왜 침묵하고 있냐 이 말입니다. 무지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출산율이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학생 인권조례로 자유롭게 낙태가 가능해지고 피임법을 가르치고 그래서 자기의 순결을 잃어버리고 성적 자기결정권이라고 하는 그럴듯한 이름으로 우리 아이들을 음란과 방종으로 내몰고 있습니다. 이제는 임신하는 일이 부끄러운 일이 아니게 되어버렸습니다. 아이들이 탈선하고 연애하고 음행을 저지르는 것이 더 이상 수치스러운 일이 아니게 되어버렸습니다. 교과서가 망가졌기 때문입니다. 역사 왜곡이 심각하고 그래서 북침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고, 북침을 해요? 제정신입니까? 북침을 해놓고 그러면 3일 만에 서울이 함락됩니까? 머리는 그냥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건 우동사리가 아니라고. 지나가는 개가 웃을 일이에요. 근데 그걸 믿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대학 나와놓고 박사들이 그걸 믿고 있어요. 교육이 잘못됐기 때문이에요. 교과과정 개정을 통해서 이슬람 소개를 14페이지 하겠다는 거예요. 기독교는 3페이지 한답니다. 그것도 이슬람을 미화시키고 기독교는 폄하하면서. 이런 일에 왜 우리는 가만히 있냐 이 말이에요. 이 땅에 800만이 기독교인인데 정치인들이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정치를 좌지우지하자는 게 아닙니다. 바르게 하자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소리를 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세계에 흘러가는 어둠의 역사들을 우리가 되돌릴 필요가 있다, 이런 뜻입니다. 애국신앙을 회복하셔야 됩니다. 우리 지역구에 어떤 정치인이 무슨 정책을 펴고 있는지, 우리가 기껏 선거에서 뽑아낸 그 국회의원이 국회에 들어가서 무슨 입법을 만들고 있는지, 의정활동은 열심히 하는지 우리가 잘 감시하여, 정교 분리의 원칙이라고요? 그러면 내가 묻고 싶어요. 왜 정치는 교회 일에 간섭을 합니까? 왜 예배를 모이라 마이라 합니까? 그럼 우리는 가만히 있어야 됩니까? 바보나 하는 짓이지요. 정교 원리라고 하는 정교 분리의 원칙이라는 것은 원래 정치 세력이 종교에 침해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알거나 말을 해야지. 자, 여러분, 지금 우리 아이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아십니까?
2023년 청소년 가치관 조사 연구를 했더니 결혼을 꼭 하겠다는 아이들이 29% 나왔어요. 2012년 10년 남짓 전에는 73%가 결혼하겠다고 그랬어요. 11년 사이에 40% 이상이 결혼을 안 하겠다고 지금 맘먹고 있어요. 앞으로 10년 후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혼을 한다면 자녀를 갖겠냐 물었더니 19.8%만 자녀 갖는다고 했어요. 동성결혼을 허용할 수 있냐 했더니 52%가 동성결혼 허용할 수 있다고 설문에 조사를 했습니다. 이대로 가면 포괄적 차별금지법 통과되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우리 자녀들 잘 가르치고 우리 후대를 위하여 열심히 기도하고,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해 울지 말라. 나를 위해 울기 전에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 울라 하셨으니 우리 모두가 깨어 일어나 이 민족을 위해 기도하며 이 땅의 출산율 저하와 몰려오는 이슬람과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총선이 끝나면 의석수에 따라서 또 그것을 추진하려고 할 적에 남의 일이라 여기지 말고 내 발등에 떨어진 불이라 여기고 우리 모두 현재 우리와 우리 자녀들을 지키기 위하여 교단과 종파와 신앙의 색깔을 초월하여 이 나라 이민족 양심 있는 성도라면 반드시 기도하고 하나 되어 행동하는 우리 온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저와 함께 1분간만 부르짖어 기도하십시다. 우리 말씀 붙잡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거룩하라. 그 이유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하기 때문이라 했으니 우리의 잘못이 큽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범죄하고 악하고 더러워졌기 때문에 이 세상이 이렇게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주여, 우리가 회개하오니 우리가 금식하고 나아가오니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사 이 민족을 살려 주옵소서. 이 나라 위정자들의 마음을 바꾸어 주옵소서. 더 이상 악하고 더러운 나라가 되지 않게 하여 달라고 우리 두 손 들고 우리 주님을 세 번 부르며 정말로 진실로 이 나라와 장래를 위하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외면치 마시고 우리가 통곡하고 아버지 앞에 간절히 기도하오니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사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동안 거룩하지 못하고 그동안 우리가 깨어있지 못하고 우리가 그동안 정신 차리지 못했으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나라가 더 이상 붉은 깃발에 짓밟히지 않게 하여 주시고 몰려오는 이민자 이슬람에게 우리가 우리의 목숨을 담보 잡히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이 나쁜 교육으로 인하여 더 이상 음행과 세상의 문화에 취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며 생명을 경시하는 낙태 금지법이 다시 한번 이 땅에 이루어져 주여 이 나라를 지켜주소서. 이 나라에 급감하고 있는 출산율을 회복시켜 주시고 무기력한 교회들이 다시 한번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이 땅의 위정자들과 정치인들이 정신을 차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